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일본에 가려고 비행기 탔습니다.
두 번째 일본.
네, 두 번째라서 엄청 떨리는데요. 기분이 어떠세요?
ドキドキ?
ドキドキ? ドキドキ.
기호 3번 김채원. One of you 아이즈 원입니다. 기호 4번 안유진.
안유진.
야, 이게 뭐야?
기호 5번 이채. 안녕하세요, 이채입니다. In your eyes. 안녕하세요.
원영 장원.
5, 6, 7, 8.
오케이, 아이즈원.
오케이, 뭐야? 민정이, 민정이.
하나, 둘, 셋.
아, 뭐지, 뭐였지? 5, 6, 7, 8. Dream in your eyes. 아이즈 원입니다. Dream in the eyes. Dream in the eyes. 와, Dream in the eyes.
괜찮은데?
Dream in the eyes.
We can do
아이즈 원. 아이즈 원.
Attention.
Look at me.
Look at me. 하하. 하하. Look at me.
이제 혼자 하는 거야. 하하.
하하. 유리가 갑자기 하하.
없어.
하나, 둘, 셋.
저희 지금 어디에 와 있죠? 저희 지금 오버히트 촬영장입니다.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여기 말썽꾸러기 또 한 명 있어요. 찍어주세요. 예. 선두주자. 아니에요.
오늘 설마?
이 물을 아니, 이 물을 보고 있었어요. 나는. 편안하여라.
수영하고 싶다. 아이고, 저는 긴장 하나도 안 돼요.
아, 누가 봐도 긴장한 말투인데.
긴장 하나도 안 돼요.
매우 떨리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네, 오늘 너무 새로운 경험이어서 좋았고 제가 광고 촬영이 처음이라서 되게 긴장도 많이 했는데 이렇게 현장에서 잘 도와주시고 한 덕분에 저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끝낼 수 있었습니다.
16번 같이 내렸잖아.
<laughs> 오버히트 화이팅! 아이즈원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기가요 첫방 하는 날. 인기가요 샌드위치 2개나 먹었지롱.
세 개 먹으려다 참았다.
오늘 인기가요 와서 샌드위치를 먹어봤는데 드디어 제가 인기가요 샌드위치를 먹게 되다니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는데 뭔가 한층 더 성장하고 업그레이드가 된 느낌입니다. 오늘 인기가요 첫날인 만큼 좀 더 열심히 할 거고 긴장도 많이 되지만 열심히 할 겁니다. 각오 한마디.
저도요. 오늘 샌드위치 2개 먹은 만큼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의상 컨셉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오늘 어깨를 포인트로
아, 진짜요? 어깨가 약간 전 적당한 자신감이고 우리 아까 민주 언니가 엄청난 자신감이었는데 지금 좀 줄였어요, 자신감.
저는 좀 넘치는 자신감.
교만하면 안 된다고 스타일리스트 선생님이 좀 잘라주셨어요.
제가 키웠어요. 쓰시죠?
뺏을만 했어요.
하나, 둘, 셋.
네.
저도요.
지금까지 아이즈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